오늘 하루도 밝았습니다. 네. 십구 일인가요? 네. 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 일 금요일. 불처럼 불타야죠. 예. 뭐 전태일처럼 타면 안 되고 또 예. 근로노동법 기준 하에 우리 수많은 노동자들이 법 테두리 안에서 보호를 받던 받지 않던 어, 비정규직이던 정규직이던 잘 모든 분들이 어, 뜻하시는 바 잘 어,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건강 해치지 마시고 중요한 것들을 잊거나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자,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그건 난 모르겠고 가자. 기다려줘. 친구 발견. 앉아, 기다려줘. <laughs> <laughs> 먼저 가셔도 돼요. 제가 먼저 갈까요? 천천히. 안녕. 어. 자, 개를 만나면 어, 짖어요. 피해야 됩니다. 뭐 피하기보다는 동물들, 동물들의 어떤 음, 성격들도 다양하고 또 반려인들의 또 성격 또한 다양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괜찮아? 일로 와봐. 잘 괜찮니? 아팠겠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괜찮아? 일로 와봐, 이 새끼야. 미안해. 다양한 성격을 피할 수 없을 경우도 더러는 생기기는 해, 하죠. 사람이고 동물이고 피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뭐, 뭐, 어느 한쪽이 부러져서 맞춰서 뭐 껴 맞춰야 될 경우도 있고, 음, 여러 가지로 뭐, 어, 상황이 생기기 마련인데 뭐 또 진지 빨게 되네요. 예. 그냥 잘 어우러져 살아야죠. 예. 인생 뭐 살다 사는 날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가야죠. 예. 그렇습니다.
또 맞서서 맞서야 된다고 해서 또 이게 뭐 원시시대 초원도 아니고 말이죠. 창 들고 막 칼 들고, 에? 막 싸우고 막 돌멩이 던지고 막 이러자, 이러자는 게 아니라 또 어떤 합리적인 서로의 논리나 사고를 가지고 바탕해서 어, 의견도 나누고 조율해서 맞춰가면서 그렇게 박터지게 싸우고, 혹은 현장에서는 호흡 하나, 발짓, 손짓 하나, 눈동자 하나, 호흡 하나로 서로 척척척 맞아 떨어진다든지 서로 기싸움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또 조화롭게 이루어져 가고, 어, 내가 하나를 마음을 낮추고 자세를 낮춰서 상대를 빛나게 하기도 하고, 혹은 내가 낮춘다고 해서 상대를 다 띄워주는 게 아니에요. 예. 그 정도를 찾아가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나의 겸손이 상대에게 불편하지 않도록, 그리고 나의 어떤 무언가의 지침이나 어떤 가르침들이 음, 때에 따라서 꼰대 같지 않게 정말 깨어있는 지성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보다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모두가 또 사부작 또 가야지요. 어. 오늘은 좀 안개가 껴서 새들도 또 어, 아름답게 날아가는데 안 보이나요? 자, 곳곳엔 새들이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자, 뭐 또 예술병 걸려가지고 맨날 지랄은 해도 뭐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많은 분들이 좀 촉박하게 지시, 지내시는 저 같은 족밥들이 또 꼭 분명 있어요. 또 배텐 듣고 또 막 이런 애들, 음, 혼자 이제 또 희죽희죽 웃는 애들, 혼자 잘 노는 애들, 저 같은 부류들 있지 않겠습니까? 꼭 있어요. 근엄하게 또 있다가 뒤에 가서 이제 헛짓거리 하는 양반들이 있는데, 그런 양반들 뻘짓 그만하시고, 어, 고독을 즐기시려면 이렇게 곳곳에 숨어있는 아름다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요런 곳들 보시면서 이제 자연을 벗삼으시고, 음, 뭐 이미 다들 자신들만의 소소한 행복을 음, 갖고 계시겠지만, 이게 뭔 소리지? 자, 건남노을이 있고, 해먹인가? 야, 여기 뭐 해먹, 해먹인가요? 아, 아닌가? 뭐야 저게. 자, 이렇게 농사도 곳곳에 짓고 말이죠. 네. 이거 다 불법일 텐데. 음. 자, 그건 뭐 토지가 어떻게 뭐 정해지던 한 뭐 국가 소유던 어디 소유던 지자체 어디 해당 어디 소유던 그런 게 어디 있었습니까 옛날엔, 그죠? 그냥 씨발 내가 갖다 심으면 저기고, 응? 내 텃밭이고 이랬는데 땅 다 소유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땅은 내 집은 어디 있는 거죠? 예, 전세 말고 내 집. 내 집이 어디 있어? 다 놓고 가야지 또. 다 호련히 다, 다 벗고 이제 사부자 간속이나 이제 불타 이제 뒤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clears throat> 저 할아버지 오시네 또. 항상 여기 평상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오리들을 보시면서, 예? 음, 담배를 항상 태우시는 할아버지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도 담배 태우러? 맨날 추운데 맨날 나오는구만. 아이고 매. 식사는 하셨어요? 할아버지가 오늘 센치합니다. 예, 쌩 까고 가시네요. 이게 세상이 각박해진 게 어쩌다 한두 번 인사하는 것도 이제, 예, 괜찮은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약 팔라 그러나, 예, 그런 우려를 또 하실 수가 있죠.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시골 전방 가면은 막 사송동인가요? 오층가 대치였나 아무튼 옛날 시골 마을 가면 진짜 무슨 초가집 같은 집에 전방이 있었는데 거기 가면 이제 거의 유일한 슈퍼였으니까 <clears throat> 아니면 읍내를 나가든가 그래야 되는데 그 한 뭐 한 팔십 년 된 육이오 때 먹는 라면 같은 거를 줍니다. 라면이 먹고 가서 사면 이제 그거라도 사와서 이제 먹으면 아, 한 유통기한 몇십 년 지난 것 같아요. 막 맛이. 근데도 그렇게 맛이 꿀맛이었던 기억도 있고.
음, 여러 가지 새록새록하네요. 막 대나무 같은 거, 볏짚 같은 거 뭐 해가지고 무슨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짜는 뭐 그런 것 할머니도 계셨었고. 아, 오늘은 해가 뜨, 뜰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좀 흐리흐리하고 <coughs> 날씨가 습하진 않은데 오늘은 일로 가볼까? 항상 산책하는 여러 루트가 있지만 오늘은 여기로. 어디로 갈래? 네가 정해봐. 거기로 가? 어... 그 사람과 동물이 대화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저 진짜 내가 개인가 막 이러시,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신 잘 챙기시고, <clears throat> 사람이 항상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듣고 싶은 대로 듣고. 아침부터 또 이렇게 또 입이 터졌는데 뭐 여러 가지로 숙면을 또 어제 회식 끝나고 한 잔 먹고 이제 수면 무호흡으로 또 푹 자지 않았겠습니까? 또 아침에 또 마눌님의 또 어떤 사부작 또 활기찬 모습이 또 생기와 영감을 줘서 참 오묘한 인물입니다. 네. 또 눈을 뜨고 또, 또 하루를 살아봄직하게 시작하지 할 수 있는 기운을 또 줘서 밉다가도 곱고 곱, 곱다가도 밉고 뭐 항상 모든 것은 동전의 단면 같은 것 같아요. 음, 좋고 싫음, 그리고 환희와 뭐가 있어? 환희와 애환, 그리고 고통과 쾌락, 뭐 이분법적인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그냥 너무도 당연한 순리, 자연의 이치처럼 혹은 천지창조의 어떤 종교적 시점이던 모든 것은 다 단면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맞다가 아니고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일상생활에 대입을 해보면 그런 것들을 양면성이랄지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들을 인정하고 본래의 것들 모든 것을 인정을 하고 그 중에 좀 긍정적인 부분들, 최고의 오름, 오름의 가치, 그리고 나도 위함이지만 모두를 위한 어떤 방향을 도출해내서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을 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좀 장황하기는 한데, 이를테면 제 와이프의 그러니까 밉다가 곱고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당연한 감정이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그 가운데 이제 잘 만들어가는 것, 그리고 좋은 쪽으로 자꾸 타개하려고 하는 마음, 그 가운데 모든 싫고 아 짜증나고 귀찮고 막 이런 것들을 순순히 받아들여야죠. 예. 아니야 난 좋아 막 어떤 맹목적으로 그래버리면 오래 못 갑니다. 어떤 것이든 그런 것 같아요. 항상 금방 힘을 잃고 음, 환상이 깨지는 그 무기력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맡은 바, 제가 맡은 바에 그냥 막 빡세게 막 악착같이가 아니고 그냥 잔잔바리로 긴 호흡으로 항상 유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부는 전생의 원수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coughs> 맞아요. 원수가 확실합니다. 예, 전생에 뭐 외나무 다리에서 이제 현생에 만난 건데 이제 짝대기 두, 두 개 달고 이제 잡고 이제 지금 이제 인생이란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어요. 이제 언제 떨어질지 모르고 뒤질지 모르는데 <clears throat> 아둥바둥 살대기 남 혹은 어떤 매스미디어랄지 어떤 무의식적인 광고 마케팅이라든지 모든 게 다 인간의 욕망의 산물 아니겠습니까? 그 가운데 잘 추스려서 자신 원수들이 자 이제 아 내가 진짜 왜 지금 이지랄 하고 있는지 모를 것들 때문에 막 싸워요. 회사에서 안 좋은 게 있었는데 내가 들어가서 괜히 그 감정이 뻗칩니다, 가족한테. <coughs> 가만히 고, 그냥 뭐 큰 스킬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차근히 자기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또 상대의 마음을 또 들여다보게 되는 여유가 조금만 가지면 뭐 이건 그냥 쉽게 풀리는 일들인데 참 재밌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별을 다 베서 또 이쁘게 또 해놨네요. 이거 뭐 요즘, 요즘엔 장비빨이겠지만 어, 낯들고 다녔던 애기 때 기억이 나네요. <coughs> 야, 너는 소변을 한 열 번 이상은 보는데 그게 나오냐고. 어떻게 짜는 거야? 어떻게 뭐 집이야 거기가? 야, 음, 또 소중하게 또 볼일을 보시는데 또 캐변 모드에 들어갔는데 또 제가 또 촬영을 할 수는 없고. 가자, 이제 다 썼으면. 아, 이리 와봐. 내가 계속 일로 와봐. 일로 와보세요. 앉으세요. 선생님 앉으세요. 이 길을 황천길인데 어떻게 가시겠습니까? 앉아봐. 기다려줘. Let's go. 일로 가 임마. 야, 야. 헤이 선생님. 야, 기가 막히게 황천길은 안 갑니다. 예.